중대재해가 발생한 산업재해의 경우 사업주의 형사처벌을 강화하는 내용의 법이 올해 초 제정됐는데요. 하지만 여전히 중대재해 사고 발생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기다 산재 처리 과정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지난해 초 송도국제도시의 한 건설 현장에서 크레인 해체 작업 중 근로자 2명이 추락해 숨졌습니다. 하루 평균 13시간 운전을 하는 화물운송 노동자는 졸음운전 위험에 노출돼 있습니다. 산재사고 사망자 발생은 감소 추세지만 지난해 사망자는 882명으로 전년보다 오히려 증가했습니다. 업종별로는 건설업이 51.9%, 제조업이 22.8%로 뒤를 이었고 50인 미만 소규모 사업장에서 발생한 사고가 대부분입니다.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 올해 초 국회를 통과했지만 올 들어서만 벌써 144건의 중대재해가 발생하고 151명의 노동자가 사망했습니다. 세계 산재 사망 노동자 추모의 날을 맞아 민주노총이 중대재해 예방을 위한 정부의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와 국회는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5인 미만, 50인 미만 사업장에 전면 적용하고 제대로 된 하위 법령 마련으로 임기 내 산재 사망을 절반으로 줄이고 중대재해를 예방하겠다던 말에 책임져야 한다.
산재 처리 문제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산재 노동자가 신속하게 보상받고 치료와 재활을 통해 일터로 복귀할 수 있어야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뇌심혈관계 질환은 평균 3개월이고요. 정신질환이나 직업성 암은 1년 가까이 소요됩니다. 이후에 인정을 받지 못해서 소송 절차까지 계산을 하면 노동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먹고 살 길이 없습니다. 일을 할 수가 없으니까 먹고 살 길이 없습니다.
아직도 산재보험과 산업안전보건법을 적용받지 못하는 특수고용 플랫폼 노동자들이 있다며 이들에 대한 전면 적용도 주장했습니다. BTV 뉴스 배상민입니다.